다음, 처음 해본 디텍티브 모던 크라임 시즌 일, 이거랑 엘에이 크라임이랑 같이 샀어요. 엘에이 크라임이나 디텍티브는 이어지는 캠페인이라 가지고 고정 파티로 주기적으로 만나서 해야 된단 말이에요. 근데 이 디텍티브 모던 크라임 시즌 일은 독립 시나리오이기 때문에 그냥 어 한번 해볼까? 언제든지 할 수 있어가지고 접근성이 되게 좋아 좋아요. 소감은 여러 가지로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. 우선 첫 번째 마음에 들었던 거는 토큰. 토큰을 한 가지로 통일했어요. 파랑색 토큰이 이제 수사를 더 깊게 심층 수사를 할 수 있게 해주는 토큰인데요. 이거를 원래 오리지널 디텍티브에서는 여러 가지로 쪼개놨는데 사실 해보면은 오히려 좀 번거로웠거든요. 토큰을 하나로 통일한 게 되게 마음에 들었다. 그리고 캐릭터들의 원래 능력 같은 게 막 있었거든요. 그 토큰과 관련해가지고 막 여러 가지로. 근데 그걸 다 없앴고 대신 각자에게 임무를 주는 방식이었어요. 임무를 주는 방식. 캐릭터들은 다 능력이 따로 없고요. 요 뒷면을 보면은 캐릭터를 맡은 사람이 무엇을 해야 하는가, 그냥 역할 분담을 해줬어요. 카드의 텍스트를 읽는 낭송자가 되기도 하고, 누군가는 데이터베이스에 컴퓨터를 사용해가지고 입력하는 거 맡는 사람이 있고, 누군가는 사건 전체를 분석해가지고 뭐 아기가 안 맞는 것들을 체크해주는 것도 있고, 그런 식으로 다섯 가지의 임무 분담을 이 캐릭터 뒤에 써놨어요. 그래서 좀 더 시키기가 편해요. 뭔가를 시키기가 편해. 야, 너 그 캐릭터 맡았으니까 너가 해야지 그거. 너가 데이터 정리해야지. 또 보드판에서 시간을 남은 시간으로 표시했어요. 이건 좀 단순화시킨 거죠. 이게 보드판인데 보드판에서 아래 time tracker가 있는데요. 원래는 이게 뭐 오전 몇 시, 한 시간 단위로 쭉쭉쭉쭉 돼 있어가지고 뭐 야근하면 스트레스 받고 막 그랬는데 이번 게임은 야근도 없고요. 매 게임마다 토탈 몇 시간의 시간을 주어줘요, 우리에게. 그래서 그거를 사용하면서 어 다섯 시간밖에 안 남았어. 그럼 슬슬 정리해야 돼 라는 사인을 주고, 이게 타임이 제로 이하로 내려가면은 보고서를 쓰러 가는 거죠. 그런 점에서는 난이도가 조금 들이물기 좀 더 쉬워졌어요. 적당한 난이도. 그치만 여전히 만만치 않은 게임이고 신중하게 수사를 해야 돼요. 게임에서 카드가 시나리오 하나당 스물네 장이 있어요, 카드가. 근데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첫 번째 에피소드 같은 경우에는 스물두 시간 주거든요. 스물네 장 중에서 반을 봤나? 한 반쯤 봤으려나? 많이 못 봐요, 진짜. 기존 디텍티브는 넓은 드넓은 바다에 던져진 느낌이었다면 이번 요 시즌 일 같은 경우는 작은 연못 하나에서 내가 살펴볼 수 있기 때문에 무한대로 막 사건이 퍼져나가는 느낌은 덜 들어요. 그래서 괜찮았습니다. 그래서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게 했어요. 디텍티브 본판을 단편 한 편으로 옮겨온 느낌. 그런 게 세 개 있다. 그리고 어, 함정이 제가 느끼기에는 꽤 많아요. 스포라서 말을 못하지만 아 이걸 이렇게 해놨다는 거는 게임적으로 봤을 때 이런 의도 아닐까? 막 그런 식으로 생각해가지고 막 플레이하다가 된통 아이씨 뭐야 이거. 정말 수사를 한다는 느낌으로 논리적으로 타당한 방식으로만 해야 되겠구나. 괜히 게이머의 그 요령을 사용하다가 어, 호되게 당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가 제가 디텍티브 모던 크라임 시즌 원을 에피소드 원만 플레이해본 소감이었고요.